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도비 국제공인 전문가 Song In A입니다. 공부할 준비 되었나요? 그래픽 수정을 한꺼번에 하는 개체 스타일. 자, 이제까지는 단락 스타일과 문자 스타일, 텍스트 스타일 공부했고요. 이번에는 그 그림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림. 개체 스타일입니다. 개체 스타일. 자, 인디자인에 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디자인하고 있는데요. 그림하고 그래픽을 되게 많이 썼네요. 반복되는 것들이 많은데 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사진이 4장이 붙어 있는데 이 사진을 이렇게 동그랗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림자 적용했어요. 그리고 선도 주고 싶네요. 선을 검정색을 줬어요. 좀 두껍게 주고 싶어요. 그래서 한 2포인트 넣고 색상도 바꾸고 싶어요. 됐어요. 됐나? 했습니다. 이거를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개체 스타일에 등록하는 겁니다. 자, 스타일 메뉴 어디냐면요. 창 메뉴에서 스타일 가면 다 있어요. 볼까요? 잠깐만. 개체 스타일, 단락 스타일, 문자 스타일, 셀 스타일, 표 스타일 다 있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개체 스타일 단축키 외우세요. 컨트롤 F7이네요. 예. 개체 스타일은 기본이에요. 기본 그래픽, 기본 텍스트, 기본 격자. 건들지 마. 냅두세요. 새로 만들 거잖아. 그래서 지금 문서 위에 레이아웃된 이 그림 선택하시고요. 개체 스타일 패널에서 네 번째는 아이콘 클릭해요. 개체 스타일 1번 생겼네요. 개체 스타일 1번 클릭해서 글씨가 색깔을 변하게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됐죠? 바로 이겁니다. 자, 이름 바꿔볼까요? 한번 더블 클릭해서 뭐랄까? 둥근 사진이라고 넣었어요. 자, 둥근 사진 스타일 만들었네요. 자, 그럼 똑같이 하나, 둘, 셋. 사진 Shift키 눌러서 색 선택하시고 둥근 사진. 됐나요? 한 방에 되는 거죠. 여기 뒤에도 둥근 사진. 네, 이렇게 한 방에 되는 겁니다. 한 방에. 바로 개체 스타일이요. 좋아졌죠? 자, 여러분 또 좋은 게 또 뭐예요? 자, 수정사항이 생겼어요. 교정을 보다 보니까 야, 그림자가 너무 두꺼워. 좀 얄쌍하게 해. 그리고 얘는 이 그림 테두리 색을 좀 빼는 게 됐겠어. 수정사항 생길 수도 있죠. 예, 그럼 수정하겠습니다. 수정 어디서 하죠? 1번 개체 스타일 패널에서 2번 둥근 사진 더블 클릭. 맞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아유, 되게 많네. 복잡하지 마세요. 우리가 수정할 것만 하면 돼요. 아까 뭐 한다 그랬죠? 그림자. 왼쪽 맨 밑에 그림자 있죠? 예, 그림자 선택하고 나서 그림자 어떤 거? 그림자 어떤 거요? 너무 두꺼워요. 그래서 항상 왼쪽에 미리 보기 체크하시고요. 거리, 위치를 조금만 살짝 얇게 보이시죠? 2mm, 1mm 살짝 얄쌍하게 1.5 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 성 뭐죠? 그림 테두리 빼는 거죠. 획이요, 획. 왼쪽에 있네요. 획만 가세요, 획만. 획이 없음 할래. 없음. 된 거죠. 이 빨간색 사선은 없다는 표시예요. 확인. 됐네요. 자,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 100페이지가 넘는 개체 그림들을 개체 스타일 등록을 해서 마우스 클릭 몇 번으로 한 방에 수정이 된 거예요. 자, 빠르게 편하겠죠? 자, 지금 배우는 강의는요, 팔짱 끼고 보기만 하는 강의가 아니고요, 알 것 같다고 듣기만 하는 강의가 아닙니다. 배우고 곧바로 실습해서 진짜 자기 실력을 키우는 실력업 강의입니다. 자, 배웠으니까 이제 실습하세요. 실습 시작!